자, 6번 문제에는 이제 세 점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제 관계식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BC의 길이가 10이라고 그랬죠. 자, ABC에 해당하는 것으로 적절한 것은 이랬는데 이거를 그냥 다 좌표로 해갖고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으로만 풀면은 너무 힘들어져서 자, 우리가 주어진 정보를 갖고 그림을 대략적으로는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그릴 거냐면 자, X축이랑 Y축이 있고 자, 일단은 이걸 볼게요. x1이랑 x2를 더했을 때 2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x1하고 x2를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 이게 1이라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x1이랑 x2는 이 둘의 중점이 1이라는 거야. X 값의 중점이 1이다 라는 얘기인 거고, 이걸 보시면은 y1은 이제 마이너스 y2라 했잖아요. 그러면 결국에 y1 플러스 y2는 0이고 얘를 2로 나누더라도 0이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에 얘도 y 값의 중점이 0이다 라는 얘기할 수 있겠지. 그럼 얘는 결과적으로 1,0이 이제 중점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결국 B와 C의 좌표는 중점이 1,0인 놈이에요. 근데 얘가 이제 뭐 B가 여기 있다라고 하면은 뭐 C는 뭐 어딘지 모르겠지만 한 이쯤 있다 할까요? 이쯤 있다. 자, 이게 x2, y2, 얘는 이제 x3, y3다 라고 이제 쓸 건데, 잘 보세요. 지금 이 BC의 길이가 1,0을 기준으로 대칭이긴 한데 BC의 길이가 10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요렇게 길이가 같을 건데 너도 5고 너도 5다 라는 얘기, 뭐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에다가 A를 찍을 건데 A는 4,3이라 그랬어요. 아무데나 찍읍시다. 이렇게 4,3 찍고, 자, 제가 여기서 이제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자, 요렇게. 자, 그럼 결과적으로 여기가 이 부분이 중선 아닙니까? 그죠? 이 부분이 중선이기 때문에 중선 정리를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중선 정리는 어떻게 쓰냐면, 자, 요 AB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이 자, 두 배의 요 길이 제곱 더하기 요 길이 제곱이죠. 자, 그래서 요 중점을 M이라고 봤을 때, 자, AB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은 자, 두 배의 요 길이. 자, 요 길이는 이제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쓰면 되니까 요 x좌표 차이가 3이고 3 제곱하면은 9죠. 그리고 y좌표 차이가 3인데 얘도 제곱하면 9입니다. 자, 이거 플러스 요 길이의 제곱이죠. 요 길이는 이제 5니까 더해주시면 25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더해주시면 요거 18 더하기 25인데 그러면 43, 그럼 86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요거 제곱 더하기 제곱의 합이 86이에요. 그죠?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AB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의 합이 86이다. 근데 생각해보세요. 여기서 BC는 10이라 그랬으니까, 자, BC는 제곱이 100이잖아요. 그죠? 그럼 결국에 이거 생각해봐봐. 이게 만약에 직각 삼각형이었으면은 각각의 제곱의 합이 BC의 제곱이랑 이제 같을 건데, 만약에 요 길이가 더 크면 얘는 뭡니까? BC가 이제 가장 긴 변인 둔각 삼각형이 되겠죠. 그래서 BC가 가장 긴 변인 둔각 삼각형, 요 1번이 답이 되겠다. 만약에 부등호 방향이 여기가 더 컸다라고 했으면은 이제 얘는 예각 삼각형이 됐겠죠. 그죠? 근데 얘는 이제 답이 1번이었다. 이렇게 정리하실 수 있겠습니다.